안녕하세요. 자연을 닮은 사람들이 세상 사는 이야기 자닮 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종합소득세 신고와 관련하여 공동사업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공동사업장에 대한 소득금액 계산 규정을 보시면은 사업소득이 발생하는 사업을 공동으로 경영을 하고 그 손익을 분배하는 공동사업인 경우에는 해당 사업을 경영하는 그 공동사업장을 1거주자로 보아서 공동사업장별로 소득금액을 계산을 합니다. 이러한 공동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금액은 해당 공동사업을 경영하는 각 거주자 간에 약정된 손익분배 비율에 의하여 분배되었거나 분배될 그 소득금액에 따라 각 공동사업자별로 분배가 됩니다. 공동사업장의 결손금 통산과 이월 결손금의 필요경비 계산 규정을 보시면은요, 공동사업장에서 발생한 결손금은 각 공동사업자별로 분배되어 그들의 다른 소득금액과 통산하여 과세표준을 산정을 하고요. 그 과세기간에 공제하지 못한 결손금은 각 공동사업자별로 이월이 되어서 다음 과세기간 이후 그 소득금액에서 이월 결손금으로 공제가 됩니다. 다음으로 공동사업 합산과세 규정을 잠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거주자 1인과 그의 특수관계인이 공동사업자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로서 공동사업자가 제출한 신고서와 첨부서류에 기재한 사업의 종류, 소득금액 내역, 지분율, 약정된 손익분배 비율 및 공동사업자 간의 관계 등이 사실과 현저하게 다른 경우, 그리고 공동사업자의 경영 참가, 거래관계, 손익분배 비율 및 자산, 부채 등의 재무상태 등을 감안을 할 때 조세를 회피하기 위하여 공동으로 사업을 경영하는 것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이때에는 그 특수관계인의 소득금액은 손익분배 비율이 가장 큰 공동사업자의 소득금액으로 봅니다. 이러한 이제 공동사업 합산과세와 관련하여 특수관계에 있는 자의 범위를 보시면은요, 앞으로 제가 말씀드릴 이러한 특수관계인과 본인이 이제 생계를 같이 유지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제 특수관계에 있다라고 판정을 하는데요. 첫 번째, 혈족, 인척 등 친척관계. 여기에는 육촌 이내 혈족, 그리고 사촌 이내 인척, 배우자. 이때에는 사실상 혼인관계에 있는 자를 포함을 합니다. 그리고 친생자로서 다른 사람에게 친양자로 입양된 자 및 그 배우자, 직계 비속. 다음으로 임원, 사용인 등 경제적 연관관계가 있는 경우에도 특수관계에 있는 자로 파악을 하는데요. 여기에는 임원과 그 밖의 사용인, 본인이 금전이나 그 밖의 재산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자, 그리고 위자와 생계를 함께하는 친족인 경우에 특수관계에 있는 자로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주주, 출자자 등 경영지배 관계에 있는 자도 특수관계에 있는 자로 파악을 합니다.
주된 공동사업자는 특수관계인에 있는 공동사업자들 중에서 손익분배 비율이 가장 큰 공동사업자를 말하는데, 이때 손익분배 비율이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공동사업소득 외에 종합소득금액이 가장 많은 자, 두 번째, 공동사업소득 외에 종합소득이 같은 경우에는 직전 과세기간이 종합소득금액이 가장 많은 자, 그리고 세 번째, 직전 과세기간이 종합소득금액이 이제 같은 경우에는 해당 사업에 대한 종합소득 과세표준을 신고한 자, 만일 종합소득 과세표준을 이제 신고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이 정하는 자가 주된 공동사업자로 판정이 됩니다. 다음으로 공동사업 합산과세와 관련된 과세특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대 납세 의무입니다. 공동사업 합산과세가 적용되는 소득금액에 대해 주된 공동사업자 외의 특수관계인은 그의 손익분배 비율에 해당하는 손익금액을 한도로 주된 공동사업자와 연대하여 납세 의무를 집니다. 다음으로 과세특례 내용 중 두 번째, 종합소득공제입니다. 연금보험료 공제 또는 조세특례 제한법에 따른 소득공제를 적용하거나 연금계좌 세액공제를 적용하는 경우 그 손익분배 비율을 거짓으로 정하는 등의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당해 특수관계인 소득금액이 주된 공동사업자의 소득금액에 합산 과세되는 특수관계인의 지출, 납입, 투자, 출자 등을 한 금액이 있으면 주된 공동사업자의 소득에 합산 과세되는 소득금액의 한도에서 주된 공동사업자가 지출, 납입, 투자, 출자 등을 한 금액으로 보아 주된 공동사업자의 합산 과세되는 종합소득금액 또는 종합소득 산출세액을 계산을 할 때 소득공제 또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동사업과 관련된 공동사업장에 대한 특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장의무의 특례입니다. 공동사업장을 1거주자로 보아 공동사업장의 장부를 비치 기록하여야 하며, 또한 당해 공동사업장을 1거주자로 보아 사업자 등록을 하여야 됩니다. 즉, 공동사업장인 경우에는 기장의무, 추계신고 시 기준경비율 또는 단순경비율 적용 기준, 접대비 및 기부금의 한도액은 당해 공동사업장만의 수익금액을 기준으로 판정을 합니다. 그리고 구성원이 동일한 공동사업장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각 공동사업장의 직전연도 수익금액 합계액을 기준으로 기장 의무를 판단을 합니다. 두 번째, 공동사업장의 재무제표 제출입니다. 당해 공동사업장을 1거주자로 보아 소득금액을 계산하여 지분별로 소득금액을 분배하는 것으로서 공동사업자별로 각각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이때에는 공동사업장을 1거주자로 보아 재무제표를 작성을 합니다.
이때 대표 공동사업자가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시 재무제표와 조정계산서 등을 첨부하여 제출한 경우 만일 비대표 공동구성원이 재무제표 등을 제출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때에는 그 비대표 공동구성원에 대해서 신고 불성실 가산세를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공동사업 출자용 차입금의 지급이자 또는 출자용 자산에 대한 비용 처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사업에 출자하기 위한 차입금의 지급이자는 당해 공동사업장의 필요경비에 산입할 수 없는 것이고요. 또한 출자용 자산에 대하여 출자자 개인적으로 부담해야 하는 비용도 필요경비에 산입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출자금 외에 당해 공동사업을 영위하기 위하여 차입한 운영자금 차입의 지급이자는 당해 공동사업장의 필요경비에 산입을 할 수 있는데요. 이때 그 해당 여부는 공동사업 구성원 간에 정한 동업계약의 내용이라든가 출자금의 실제 사용 내역 등에 따라 판단해야 됩니다. 네 번째로 단독사업을 공동사업으로 변경한 경우 종합소득세 신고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단독으로 사업을 영위하다가 이제 공동으로 변경한 경우에는요, 단독사업장은 공동사업으로 변경한 날의 전날에 폐업한 것으로 보아서 소득금액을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공동사업으로 변경한 후에 당해 공동사업장에서 발생한 소득은 지분 또는 손익분배 비율에 의하여 분배되었거나 배분될 소득금액에 따라 각 거주자별로 소득금액을 계산을 합니다. 따라서 단독사업장 및 공동사업장에 대하여 각각 별개로 장부를 비치 기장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 공유물 분할 등 지분 양도입니다. 1인 이상의 거주자가 공동으로 이제 판매 목적으로 신축한 건물을 그 각 공동사업자의 지분에 따라서 분할 등기하는 경우에는 분할 등기 당시의 시가를 총수익금액으로 산정을 하여 소득세를 과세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동사업 출자 토지 등에 대한 양도소득세 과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주자가 공동사업을 경영할 것을 약정하는 계약에 의해 토지 등을 당해 공동사업에 현물 출자하는 경우에는 현물 출자한 날 또는 등기 접수일 중에 빠른 날에 당해 자산 전체가 사실상 유상으로 양도되는 것으로 보아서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됩니다. 이상에서 오늘은 종합소득세 신고와 관련하여 공동사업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의 내용이 여러분이 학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